자, 우리가 종가 베팅을 할 때 두 가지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하나는 매매 포지션, 두 번째는 일봉을 확인을 했느냐 아니면은 분봉을 확인했느냐, 요 두 개를 확실히 해야 돼요. 확실히 내 기준이 일봉인지 분봉인지, 그리고 내 포지션이 단타인지 스윙인지, 요 두 개를 확실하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거를 어떻게 가져가냐에 따라서 매매 방법 자체가 달라져요. 일단은 매매 포지션을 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오늘 종배를 했잖아요. 오늘 종배를 했으면은 다음날 무조건 올라가야 돼요. 다음날 안 올라가면은 파는 관점이고요. 스윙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매매 포지션이 스윙이신 분들은 오늘 들어간 종가 베팅을 하는 이 봉 있죠. 이 봉의 시가가 기준이 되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만 이탈 안 하면 얘는 스윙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포지션으로 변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좀 가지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일봉이나 분봉으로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단타다 보면은 매매 포지션이 단타면은 분봉을 좀 봐야 되고요. 스윙이면은 일봉을 봐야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처음에 단타 포지션으로 들고 간다. 그러면은 분봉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일봉은 무조건 줘야 되고요. 일봉 자체는 무조건 밥그릇짜리 3번짜리 이상 올라타야 돼 있어야 되고, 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분봉상 우리가 가장 많이 알 수 있는 게 기준선. 기준선을 기점으로 주가가 위로 올라탔느냐, 혹은 분봉상 공구리를 돌파를 하고 안착을 했느냐, 요런 것들을 확인을 해줘야 돼요. 일봉 좋은 건 당연한 거고요. 당연한 거고, 스윙 같은 포지션을 가지고 갈 때는 오늘 일단은 스윙은 이제 두 가지로 나눠요. 눌림이냐 돌파냐, 두 가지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데, 스윙 포지션 같은 경우는 눌림은 손절가 근처에서 잡으셔야 되고요. 손절가 근처에서. 그리고 돌파 관점은 공구리나 이평선, 단기 이평선이든 장기 이평선이든 이평선을 돌파했을 때, 혹은 볼린저 밴드, 요런 지표들을 돌파했을 때 들어가는 게 이제 스윙 포지션이죠. 그러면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건 뭐냐면, 스윙 포지션으로 가져가되 다음날 단타 관점으로 급등을 하면은 일단 어느 정도 수익을 빨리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게 가장 편해요. 우리가 매매 포지션을 정할 때 요 두 개를 확실하게 가져가는 것보다는 그냥 차라리 스윙으로 다 가져가되, 스윙으로 가져가되 만약에 오늘 들어간 자리에서 내일 단타 자리가 한 3% 이상 나옵니다. 당장 시초가에 바로, 시초가가 아니더라도 내일 장중에 3% 이상 내가 급등을 한다 하면은 단타적으로 한 내가 들어간 물량의 30%에서 50% 이상을 팔고 나오는 거예요. 수익을 챙기는 거죠. 수익을 챙기고 나오는 거고, 그리고 그 나머지는 들고 가는 거죠. 지지 받으면은. 그러면 우리가 일봉과 분봉을 봐야 되는데, 일단 일봉은 우리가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거 당연한 거죠. 밥그릇 패턴의 3번 자리. 3번 자리 확인할 때는 221선 밑에 구름대 뚫는지 보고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분봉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데, 분봉은요 기준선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올라타는지 요거 한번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분봉상 공구리가 나옵니다. 분봉에도 분명히 공구리가 나와요. 그러면 이 공구리를 돌파를 했느냐, 혹은 돌파하고 눌림을 받느냐, 그리고 아니면은 우리가 매매를 할 때 3시 20분 정도 지나면은 그때부터 수급이 몰릴 때가 되게 많아요. 수급이 몰릴 때가 되게 많습니다. 그럼 이 수급이 몰릴 때 반등이 나왔거나 아니면은 눌림이 왔거나 했을 때 어느 정도 자리를 뚫어줬을 때 이제 그때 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제가 종가까지 보고 들어가세요 하는 건 뭐냐면은 종가 관리라는 걸 해요. 종가 관리. 세력들이 종가 관리라는 걸 하는데, 주식 여기서 분명히 지지받고 있던 주가가 장중에는 쭉 내려갑니다. 내려가다가 꼭 3시 10분, 3시 10분에서 3시 20분 이 사이에 꼬리 달고 쭉 올라와요. 이런 식으로 꼭 종가 관리를 한 번씩 합니다. 세력들이. 그렇기 때문에 꼭 종가까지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이게 아무리 자리가 좋다고 하더라도 얘 분명 여기서 지지받아가지고 한 2시 한 반이나 3시에 들어갔어. 근데 이 종가 마지막에 확 뺄 수도 있어요. 확 뺄 수도 있으니까 종가 베팅을 할 때는 뭐다? 우리는 꼭 3시 15분 근처까지 확인하고 들어가야 된다. 지지를 확실하게 받으면, 아니면 종가 관리를 해주면, 종가 관리를 하고 지지를 받고 하는 것까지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드린 거 있죠. 공개방에 드린 게 네이처셀이에요. 네이처셀. 이것도 이제 장중에 드리긴 했는데, 이제 이전에 여기서 이제 단기 스윙을 한번 드렸고요. VIP 방에다가 이제 올라갔죠. 올라가다가 얘가 지금 어디서 지지받아요? 11,660원 여기 근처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있는데, 여기를 지지받다가 오늘 제가 2시 50분에 VIP 강의하러 가야 되니까 여기서 그랬습니다. 얘 여기 종가까지 버텨주면은 종가 베팅 하세요. 근데 얘는 종가에 빼버렸죠. 지지받고 있다가 뭐다?
지지받고 있다가 지금 이탈했죠, 막판에. 그러면 요건 이제 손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포지션이 나뉘는 거야. 자, 얘가 만약에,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요. 자, 얘가 만약에 여기서 지지를 받았다고 칩시다. 안 빠지고. 여기서 안 빠지고 지지를 받았어요. 이렇게. 그럼 얘가 이제 오늘 들어갔어. 들어가면은 얘는 스윙보다는 단타 관점으로 대응을 하는 거예요. 단타 관점으로. 왜? 밥그릇 자리에 3번 자리가 아니라 뭐다? 1번, 2번, 3번이 나온 뒤에 4번 슈팅 나온 구간이잖아요. 슈팅이 나오고 여기서 연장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버티기를 들어가 버리면, 여기를 지지받고 나서 버티기를 들어가 버리면은 밑에까지 빠졌을 때 손절이 안 돼요. 단타 관점으로 봐야 돼요, 요거는. 그러니까 웬만하면 한번 치고 올릴 때 어느 정도 수익을 청산하고 나와 있는 이런 관점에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얘가 여기서 빠졌으면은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될까요? 요 밑에까지 떨어졌을 때 반등을 노려보는, 아시겠죠? 얘가 만약에 혹은 밑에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이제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하면은, 종가 베팅 하면은 뭐다? 단기 스윙 관점으로 요까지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먹는 구간이 생긴다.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또 이제 또 다른 거 봅시다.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는 자리가 3번 자리냐 4번 자리냐에 따라서 단타냐 스윙이냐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우리 공개방에 드렸던 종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좀 볼게요. 이노와이어도 지금 보면은 4월 21일 요때 드렸네요. 요때 드렸으면은 요것도 뭐다? 일단은 들어가고 나서 단기적으로 올랐으면 뭐예요? 종배 성공이죠. 종배 성공했으면 뭐다? 절반 정도 일단 팔고 나온다. 그리고 나서 얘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저점에다가 이제 손절 라인 잡았는데 여기 지지 받으면 얘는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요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얘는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익절이 나올 때는 익절을 좀 챙기시고, 근데 챙기고 나서 얘는 스윙 자리도 좀 더 있는 것 같은데 내가 판단이 있으면은 익절을 어느 정도 챙기고 나서 좀 더 보는 거예요. 일단은 단기적으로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는 상황에서 내가 지지라인이 보여. 그러면은 지지라인 손절라인 딱 잡고 더 들고 가는 거예요. 왜? 단기적으로 수익을 어느 정도 챙겼으니까 손절 났을 때 그 리스크를 감내할 수 있거든요. 감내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요것도 이제 최근에 한샘도 요때 이제 드렸습니다. 요때 이제 공개방에 드렸고요. 일단 단기적으로 올라갔어요. 올라가더라도 얘도 뭐다? 여기서 이만큼 올랐으면 종배 성공이죠. 성공이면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청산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종배가 성공했고 여기서 지지받으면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좀 더 봐야겠다. 왜? 위에 481선까지 매도가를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조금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SK증권도 지금 여기서 드렸죠. 제가 여기서 드렸는데 여기 500, 600원 근처에서 지지받으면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랬죠. 그리고 뭐다? 다음날 종가 베팅이 자리가 좀 나왔어요. 2%지만 나왔습니다. 나왔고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익절을 못하고 너무 적으니까 익절 못하고 지지받으면은 단기 스윙으로 보면은 여기 지지받고 올라가는 상황으로 봤을 때 얼마야? 720원까지 한 번 더 올라갈 자리가 있어요. 얘도 20% 정도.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서 이제 익절을 못했을 경우에는 여기 끌고 가면은 20% 정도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니까 그 정도 이제 기간 두면 될 것 같고. TCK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4월 9일. 4월 9일 요때 이제 드렸네요. 요때 드렸으면은 일단은 종배로 들어갔으면 일단 단타 자리 나왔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일단 종배 챙기는 거예요. 종배 챙기고 나서 지지받으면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 나오니까 단기 스윙으로 돌리면 되는 거고. 아시겠죠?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일단 다음날 상승하면은 일단 챙기는 거예요. 제가 웬만하면 종가 베팅으로 드리는 종목은 다음날 상승을 보고 있으니까 드리는 건데, 웬만하면 다음날 상승할 때 어느 정도 절반 이상 청산을 하시고, 근데 다음날 상승한 자리가 뭐 매도가 근처야 아니면 매물대 근처야 그러면은 다 팔고 나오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한국공항 요것도 제가 요날 드렸습니다. 4월 8일날 드렸어요. 얘는 단기 스윙으로 드렸네요. 애초에 단기 스윙으로 드렸고요. 요날 드렸고, 여기서 뭐다? 공구리를 이제 막 뚫었다. 이제 막 뚫고 나서 안착했고, 저평가기 때문에 항공주고 저평가기 때문에 여기 지지받으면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 라고 판단을 했고요. 얘는 종가 베팅도 성공했죠. 그 다음날. 그럼 여기서 뭐다? 여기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이날은. 모르니까 여기서 일단 팔고 나오는 거예요. 절반 이상. 아시겠죠? 팔고 나오는 거예요. 팔고 나와서 지지받으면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제 버팅기는 거죠. 대신에 기준선은 올라가야죠. 자, 장대 자체가 얘보단 얘가 확실히 크잖아요. 그러면은 손절 라인을 여기서 잡았을 때는 안 올라갔을 때의 손절 라인이고, 한 번 더 상승했으면은 이 봉의 중심값이나 기준선, 아니 뭐냐, 시가 근처에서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PNT도 보시면 며칠이야? 4월 6일. 4월 6일. 요때 드렸네요. 자, PNT도 요때 공개방에다가 드렸어요. 단기 스윙으로. 단기 스윙으로 줬나? 종가 베팅으로 줬나? 단기 스윙으로 줬네요. 단기 스윙으로 줬으면 여기 손절 라인 줬겠죠. 그럼 요것도 일단 들어갔으면은 이 다음날보다 종배 성공이다. 일단 올라갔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절반 청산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절반 청산하고 얘는 지지받으면은 다음 매물대 여기 혹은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충분히 있으니까 뭐 대응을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끌고 가셔도 되는 거고, 아니면은 나는 그냥 하루 먹고 하루 살이다 그러면 여기서 팔고 나오는 거고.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이제 뭐 GH 신소재는 지금 보합 중이에요. 보합 중. 요것도 요날 줬나?
4월 2일 날 줬네요. 4월 2일. 4월 2일 날 줬으면 뭐예요? 자, 얘를 만약에 4월 2일 날 줬고요. 손절 라인을 이제 그 위에까지 연장시켜서 위로 드렸지만 여기서 수익을 챙기신 분들은, 이 봉에서 수익을 챙기신 분들은 7% 8% 여기서 챙기신 분들은 뭐다? 이거 버티는 데 있어서 전혀 안 힘들다. 아시겠죠? 이게 힘든지 안 힘든지 차이가 있어요. 여기서 수익을 챙겨버리면은 이거 버티는 게 전혀 안 힘들어요. 근데 이미 여기서 들어갔는데 이거 수익을 봤어. 8% 정도 수익을 본 상태에서 이걸 버티잖아요. 미칩니다. 그러니까 일단 수익 봤을 때 팔고 나오는 거예요. 자, 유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로 3월 26일 날 드렸네요. 요때 드렸네. 요때 드리고 뭐다? 종가 베팅 웬만하면 양봉 뜨죠. 지금 보니까 대부분 드리고 나서 그 다음날 양봉 뜨죠. 그럼 뭐다? 여기서 일단 팔고 나오는 거다. 그럼 이거 버틸 수 있다고요. 이거를 안 팔고 나오면은 요때 저한테 종목을 물어보신다니까. 이거 어때요? 아시겠죠? 요때 수익을 챙기면요, 이걸 버틸 수가 있어요. 충분히. 충분히 지지받고 안착하고 여기 변곡점 떴잖아요. 그러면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자리 나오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수익을 챙겼잖아요. 여기서 수익을 챙겼으면은 제가 여기 손절 라인 꺼놨잖아요. 여기 위에다가 손절 라인 연장시켜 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이탈 안 하면 얘는 한 번 더 가는 거예요. 걱정할 게 없어. 요거는. 아시겠죠? 아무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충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포지션을 정해야 되는데 단타냐 스윙이냐 혹은 일봉이냐 분봉이냐를 판단을 했을 때 이제 분봉을 보는 건 이제 조금 어려우니까 넘어갔어요. 넘어갔는데 여기서 이제 포지션을 딱 정할 때 단타 자리면 단타를 그냥 나는 완전 단타성으로 할 거냐 할 거다 그러면은 내일 올라가면 팔고요. 안 올라가면 손절하세요. 그렇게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나는 그냥 두 개 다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단타 관점으로 대응을 하세요. 일단은 다음날 수익권을 주면 수익을 좀 챙기고요. 그리고 손절 라인까지 왔을 때 지지를 받으면은 이제 절반 정도의 물량은 손절 라인 지지를 받았을 때 다음 라인 슈팅 자리까지 보는 걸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